대한민국이 정치 엘리트가 전 세계에서 가장 약합니다. 늘 신인 발굴하잖아요. 신인 발굴하면 절대 안 됩니다.
예.
신인을 육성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치 엘리트가 없는 거고, 이른바 프로페서라든가 학자들이 정부나 관 사회활동하는 게 대해서 등한시하는 경향이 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이론을 갖춘 사람이 현실에 들어와 가지고 검증되고 이런 경우가 드물어요. 미국 같은 경우에 이른바 교수하다가 정관계에 갔다가 기업 갔다가 싱크탱크 갔다가 하는 revolving door 시스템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예.
공무원들에 대한 다양한 채용 방식도 정해져 있고요.
예.
우리는 그게 막 칸막이가 정해져 있고, 그다음에 또 정치 엘리트 양성이 안 되고, 이렇다 보니까 그래서 관료 세상이 된 거예요.
음. 음.
뭐 예를 들자면은 뭐 유럽의 선진국들 있잖아요.
세습하고.
예.
고위 정치인들 대부분들이 공무원 출신이에요.
음.
근데 공무원 한 10년 이상 안 하는 거야. 그리고 또 공무원 하는 와중에 정당 활동을 같이 해요.
예.
당적을 가져요. 공무원들도 노동상권이 보장되어 있는 거야.
예.
그러니까 공직이라는 것을 통해서 행정경험, 행정경험이라는 것은 정치의 전달 체계거든요. 이런 것들을 훈련된 사람들이 나중에 이념과 노선이라는 정치의 상위 그룹에 대해서도 공부를 하게 되고, 괜찮은 정치인이 많이 나오거든요.
예. 좀 밖에서 우리 작가가 뭐 하나 댓글에서 골랐는데 김어준을 방통위원장으로다가 <laughs> 안 어울려. <laughs>
대법관도 되셨다가 이제.
그러게 대박.
<laughs>
<laughs>